만일 이게 잘못됐다면. 예? 그래서 지금 총장님, 정보작전참모부장이 권한도 없는데 헬기의 R75 비행 제한 구역에 진입을 승인해 줬어요.
예.
수방사 고유 권한을 갖고 있는 수방사는 승인 보류를 했는데 육군 정보참모 작전부장이 정보작전 참모부장이 권한도 없는데 승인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공문서로 온 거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새벽 3시에 버스에 타고 육군 부장들 서울로 향했죠.
예, 출발했습니다.
위원장님, 보충 설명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거에 대해서 할 말씀 있으십니까?
그렇습니다.
네, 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당시 현장에서 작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알았습니다. 저희가 앞서 우리 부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R75는 저희가 평상시에 제 명의로 통제하고 있습니다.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승인되지 않으면. 근데 그것이 사전에 협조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통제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당시에 계엄령이 선포됐기 때문에 R75에 대한 권한의 통제는 수방사령관이 아니라 계엄사령관으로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락을 저희한테 왔기 때문에 저희 그 작전처장이 계엄사에 있는 참모한테 이런 상황이 있는데 승인해 주시겠습니까? 해서 온 문서였습니다.
네, 앉으시기 바랍니다. 아까 박안수 총장님,
더 문제예요. 그러면 아예 권한도 없는 수방사는 그래도 계엄사가 아니고 권한이라도 갖고 있잖아요. 아예 권한도 없는 정보작전 참모부장이 이걸 승인했어요. 이거
박안수, 예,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박안수 장관, 총장님 아까 하시려고 할 때 뭔가 있으셨는데 제가 그걸 끊었었거든요. 그래서 하실 말씀 있으면 하시기 바랍니다. 한기호 의원님 말씀하시기 전에 뭘 좀 요청을 하셔서 제가 그때 끄는 게 기억이 나서 빠진 거 혹시 말씀하실 거 있으십니까?
예,
네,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방금 부승찬 의원님 말씀하신 것도 포함해도 되겠습니까?
아, 네, 그렇게 하십시오.
네네. 우선 그거부터 말씀드리면 당시에 이제 그 지휘통제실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논의하고 하는 과정 속에 있었을 때 정보작전 참모부장이 전화가 왔었습니다. 전화가 와서 수방사 지역으로 이동하는 그 항공기가 있다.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비행기가 어디에서 떠서 어디로 가는지 그 도착지가 어딘지 이런 내용은 사실 없는 상태에서 연락이 막 왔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저는 저 위에 보니까 작전이 막 전개되고 있고 저희들은 이제 C4I가 없는 상태에서 상황실을 구성하고 있었는데 긴급 상황이라서 들어가는 헬기가 보다 알았다. 제가 그렇게 얘기해서 아마 승인된 걸로 내려간 걸로 이해가 됩니다.
다 끝나셨습니까?
예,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리려고 한 것도 그 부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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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황희 의원님.
계엄사가 꾸려지지도 않았는데 정부 작전참모본부장이.